더함 551QLED 방송 TV 리뷰입니다. 전원을 눌러볼게요. 이렇게 켜지고 화면을 이렇게 돌리면 바로바로 변경이 됩니다. 이렇게 변경이 되고, 그 다음에 앱, 홈 화면을 눌러주면 이렇게 안드로이드 검색 화면으로 들어갑니다.
Many people here who are much older than me, and I have.
여기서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가 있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, 게임 이렇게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넷플릭스 또한 마찬가지고 밑으로 가볼게요. 밑으로 가보면 이렇게 이제 구글 플레이 관련된 무비, 유튜브 이렇게 검색이 가능합니다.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다시 홈 화면으로 들어가서 라이브 TV 가면 TV를 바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.
Sacrifices.
그 다음에 여기 목소리 음성으로도 검색이 가능한데 여기 리모컨 보시면 이거 구글 설정을 해 놓으시면 여기다 두고 오늘 날씨 어때? 여기다 두고 <laughs> 검색이 됩니다. 다시 눌러주시면 오늘 날씨 어때?
오늘 밤 울산의 예상 기온은 11도이며 하늘이 흐리겠습니다.
이렇게 TV 보다가 이렇게 마이크로 이거 눌러주시면 구글 어시스턴트에서 날씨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
기온은 12도이며 대체로 흐립니다.
진짜 안 걸려서 다행이다.
그 다음에 또 뭘 해봐야 되지?
안.